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참 처참한 날입니다. 그래도 저는 일말의 희망의 끈을 놓을 수가 없었는데 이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자, 영상 시작에 앞서 멤버십 가입해주신 이복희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만평을 통해 무슨 일인지 보시죠. 자, 먼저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의 일월 삼십일자 만평입니다. 아무 설명이 없는 그림입니다. 위아래가 약간 잘린 인물의 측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장갑을 끼고 모자를 쓰고 보라색 목도리를 한 사람입니다. 날씨가 추운 것 같고요. 글씨가 쓰인 조끼를 하나 입고 있고요. 자, 사자와 명자 이런 글자들이 보입니다. 뒤에 배경은 아무것도 없어서 인물은 더 도드라집니다. 장갑으로 얼굴을 감싸고 사지를 부르르 떨면서 울고 있는 사람. 왜 이렇게 울어야 되는 건지 다음 그림을 보시죠. 자, 역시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의 일월 이십구일자 만평입니다. 방금 보셨던 그림의 그분이 이 그림에선 엎드려 있습니다. 제목은 오체투지 그 위로. 자, 오체투지는 몸의 다섯 부분, 이마와 양 팔꿈치, 양 무릎을 땅에 던진다는 뜻입니다. 불교에서 절하는 방식인데 현대사회에서는 어떤 공공의 항의 표시로 몇 걸음 걷고 절하고 하는 식으로 온몸을 던져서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방식으로 활용되죠. 자, 일월 구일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피해자 권리보장과 진상규명 및 재발 방지를 위한 특별법이 참사가 있고 나서 일 년 삼 개월 만에 통과됐습니다. 그것도 여당 반대로 유가족들의 요구가 다 반영되지 못하고 누더기가 돼서 통과됐는데 이걸 또 그젠가 여당 국민의힘이 대통령실에 대고 거부권을 행사해달라고 청했습니다. 뻔하죠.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가 부담스러우니까 여당이 요청해서 거부하는 척 모양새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유족들은 또 거리로 나와 추운 날 용산을 향해 몸을 던져야 했습니다.
엎드려, 이제 조금씩 좌측. 아, 엎드려서, 예, 조금 엎드려서 조금씩, 엎드린 상태로 계십니다. 엎드린 상태로. 예, 조금만 더, 한 대포 몇 개 일어나게 됩니다. 힘들죠? 예, 힘들어서 조금 템포 늦추면서 좀 쉬세요. 예. 이, 이 템포로 가, 이 템포로. 오케이. 템포로 가고 천천히 템포 다시 제대로 주세요. 예. 보통적으로 세 배 정도 늦게 일어납니다. 예. 천천히만 맞추는 게.
맨날 이렇게 찍으면 뭐하냐? 제대로 방송을 하지도 않으면서. 맨날 찍어.
그림을 보시면 울면서 바닥에 엎드린 유족들, 그 등 위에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과 윤재옥 원내대표가 짝짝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법안이 통과되고 나서 한동훈은 국로를 분열하는 악법이다라고 입장을 냈죠. 자, 그림 이쪽엔 윤석열이 달려와서 그 꼴보기 싫은 어퍼컷을 하면서 아홉 번째 거부권을 날립니다. 한과 윤은 그쪽을 보면서 쌍특검에 이어 역대 최다라고 하죠. 바로 전에는 자기 마누라 김건희 주가 조작 특검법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해서 지금 그것도 국회의 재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이태원 특별법에 대한 거부권은 그동안의 거부권과는 성격이 다릅니다. 이건 인간의 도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공분이 예상됩니다. 자, 민중의 소리 최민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제목이 거부 정권입니다. <laughs> 국회에서 만든 법률을 다시 좀 논의해달라고 국회로 되돌려 보낼 수 있는 권한, 이걸 대통령 재의 요구권, 흔히 거부권이라고 하는데, 역대 대통령들 거부권 행사 횟수를 보면 박정희 다섯 번, 노태우 일곱 번, 노무현 네 번, 이명박 한 번, 박근혜 두 번, 그리고 전두환, 김영삼, 김대중, 문재인 대통령은 한 번도 행사한 적이 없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다들 법률안 거부권 행사에 조심스러웠다는 걸 금방 알 수 있죠. 당연하죠. 거부권을 행사한다는 건 국회를 무시하는 처사인데, 그러려면 당당한 명분이 있어야 합니다. 철권을 휘두르던 제왕적 대통령들조차도 이거는 조심스럽게 쓰는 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임기 반도 안 지난 윤석열 대통령은 벌써 아홉 번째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내용도 아주 악질입니다. 양곡관리법, 노란봉투법, 그리고 본인이 약속했던 간호법, 주로 약자들을 위한 법안의 거부권을 행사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기 마누라 특검법에 대한 거부권 행사는 지금 자기 가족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거부권을 휘둘러도 되냐는 권한쟁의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특별법 거부는 진짜 광기의 거부권 남발에 정점을 찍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대통령이 국회 지붕을 깔고 앉아서 이태원 특별법을 발가락에 끼고 거만한 자세로 거부권을 행사하는데 얼굴 대신 왕자를 쓴 손바닥이 얼굴 자리에 달려 있습니다. 윤석열 손바닥 왕자는 뭐 다 아시죠? 이 사람이 거부권을 남발하는 그 폼이 진짜 본인이 왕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는 의미도 있지만 굳이 얼굴을 그려넣지 않은 다른 이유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국무회의에서 거부권을 행사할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그 국무회의를 지가 나와서 안 하고 한덕수 국무총리한테 대신 주재하게 하고 발표하라고 시키고 지는 쏙 빠졌습니다. 좀 부담스럽긴 했나? 아니, 후보 시절 윤석열 대통령은 자기는 장관들 뒤에 숨거나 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진짜 야비하고 졸렬하고 치사하죠. 그동안 유족들을 단 한 번도 만나지 않았고 진상규명특별법 거부까지도 뒤에 숨어서 나이 많은 국무총리를 대신 앞에 내놓고 있습니다.
자, 국제신문 그림창 서상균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제목이 안 돼, 노, 거부입니다. 자, 세 명의 윤석열이 안 된다는 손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거론, 노. 이거 요즘 핫하죠. 지금 여당이 얼마나 웃기냐면 김건희 특검법, 디올백 이런 말 꺼내는 것도 금기어라서 김건희라는 말을 입에 담지 못하고 도이치 특검법이라고 합니다. <laughs> 무슨 북한도 아니고 진짜. 아니 근데 어떡하죠? 지금 온 세계가 디올백 스캔들이라고 막 나라마다 외신에 실려서 아주 김건희 여사가 그냥 소원대로 국제적인 스타가 돼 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한동훈 오버, 이것도 안 된다고. 자, 얼마 전에 한번 한동훈이 덤볐는데 뭐 대충 진압한 눈치고, 그리고 세 번째 윤석열은 이번에 이태원 특별법도 거부해버렸죠. 자, 정부에서 이태원 참사 진상조사 특별법을 거부한 이유와 여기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유족들의 입장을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자, 첫째, 정부는 특별조사위원회가 만들어지면 영장도 없이 동행명령하고 압수수색 청구 의뢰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이게 영장주의 위반이고 개인의 권리를 너무 침해하는 위헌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웃기는 게 과거에 세월호 특조위나 사회적 참사 조사위원회에서도 특별조사위원회들이 다 똑같은 권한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런 문제가 제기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동행명령이라는 건 국회에서 국감이나 국정조사할 때 흔히 있어 왔고, 압수수색 같은 경우도 특별조사위원회가 맘대로 하는 게 아니라 검찰에 청구 의뢰하는 걸로 돼 있는데 위법성이 있으면 검찰이 불허하겠죠. 그리고 둘째, 진상조사 특별위원회의 공정성 중립성이 결여돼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특조위원 열한 명은 여야가 각각 네 명씩, 국회의장이 세 명을 추천하는데 국회의장이 민주당 사람이라서 안 된대요. <laughs> 참나. 여러분, 이것도 원래는 유족들이 두 명을 추천하도록 돼 있던 법안을 수정한 거예요. 그걸 유족들이 양보를 한 건데 정부는 국회의장이 무조건 지네 편이 안 될 거라고 단정하고 있습니다. 이거 되게 웃기는 게 여러분, 특조위 활동은 총선 후에 실시하는 걸로 돼 있거든요. 아니 그러면 총선에서 국힘이 이기면 국회의장이 국힘 사람이 될 텐데 정부 여당은 그냥 요번 총선 포기한 모양입니다. 그리고 셋째, 특별조사위원회의 권한이 너무 광범위해서 사법부와 행정부의 권한을 침해한다고 정부는 말합니다. 자, 위에서 말씀드렸지만 행정부가, 그러니까 경찰이 경찰을 조사하면서 제 일을 똑바로 못하다 보니까 이 특조위가 따로 꾸려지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사법권 침해라고 하는데 특조위는 말 그대로 수사도 아니고 특별조사, 즉 조사를 해서 문제가 있으면 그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사법부에 고발까지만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재판은 사법부 몫이니까 도대체 뭐가 뭘 침해한다는 건지, 이게 얼마나 당연히 필요한 거냐면 정부에서 수사 발표하고 책임자 처벌하는 꼬라지를 보고 유엔 자유권위원회에서 독립적이고 공정한 조사기관을 따로 만드는 게 좋겠다고 권고사항이 나왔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넷째, 이미 충분한 조사 재발 방지책이 마련돼서 뭐 특별법이 더 필요 없다고 정부는 주장합니다. 자, 용산경찰청장, 그리고 용산구청장, 그리고 서울청 정보부장 등 여섯 명 기소됐는데 보석으로 다 풀려나서 지금 다 제자리에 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특별법이 통과되고 술렁거리니까 서울경찰청장을 참사 일어나고 일 년 삼 개월이 지난 지난주에 기소하는 시늉을 하고 있죠. 그리고 경찰 조사 결과에서 참사의 원인은 군중 유체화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많아서 난 사고다, 이게 끝이에요, 이 사람들. 그런데 유족들은 왜 시신을 사십여 곳으로 흩어놨는지, 왜 매년 하던 교통통제와 인파관리가 이 해에만 없었는지, 신원 파악과 유족들에게 통보는 왜 그렇게 늦어졌는지, 이외에도 많은 것들이 궁금하고 이분들은 이거 알아야 할 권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정부는 특조위 구성하는데 돈이 구십이억이나 든다는 말을 은근히 합니다. 그리고 더 실질적인 배상을 포함한 대책을 만들고 있대요. 제가 이 영상 만들기 위해서 자료조사하면서 정말 섬뜩한 느낌을 받곤 했습니다. 무슨 돈 더 받으려고 저런다, 국가 유공자냐? 뭐 이런 댓글들이 보이는데 모르고 무식해서 하는 소리라도 이거 천벌 받습니다. 말 그대로 저분들은 진상규명을 원하고 있지 돈 더 내놓으라고 이러는 게 아닙니다. 거기다가 대고 정부는 계속 엉뚱하게 비용이니 보상이니 운운하는 대답을 하면서 특별법의 취지를 흐리고 유족들을 바라보는 국민들의 시선을 갈라놓고 지금 이 차 가해를 조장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처음 보여드렸던 김용민 화백님의 그림입니다. 간절한 마음은 어떻게든 뭐 널리 퍼진다고 합니다. 유족들의 감정이 그림으로 전해지고 그림에서 다시 그 슬픔이 저나 보시는 여러분들에게도 건너가서 조금 더 큰 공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사조 육 항엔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 특별법 관련해서 좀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제이십이일자 영상도 링크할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이태원 참사 유족회 채널도 더보기란에 링크해 둘 테니까 시간 나면 가셔서 따뜻한 위로의 댓글 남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관련 만평이나 뉴스가 쏟아지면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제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특별법 공포를 외치며 절규하던 유족들의 목소리를 좀 실어 날라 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가족들이 지난 일 년 삼 개월 동안 외쳐왔던 거 오직 하나입니다. 진상규명입니다. 백오십구 명이 길을 가다 사망했습니다. 이 정부가 그냥 단순히 사람이 많아서 발생한 사고라고 내놓은 결과를 어떻게 그냥 믿습니까? 왜 사람이 많이 모이도록, 사고가 발생하도록 아무 조치 안 했는지 반드시 밝혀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마지막 목소리조차 가로막는 경찰들 반성하십시오. 오늘 유가족들 정말 오체투지까지 하면서 어제 꾹꾹 눌러오던 억울한 마음, 분노의 마음 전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가로막지 마시고 유가족들 목소리 똑똑히 전달되도록 해주십시오.
정말 오늘은 특별법이 공포돼야 됩니다. 모든 언론이 오늘 아침까지 거부권 행사하고 있는데요. 한다 하는데요. 저도 믿기 싫어요. 우리 가족들도 미, 안 믿기 때문에 온 겁니다. 거부권 안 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정말 윤석열 대통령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떳떳하다면 본인이 직접 참석해서 국무회의 하십시오. 비겁하게 한두 수 총리시키지 말고 정말 떳떳하다면 가족들 설득하고 국민들 설득하십시오. 가족들 어젯밤 나와보기는 잠 한숨도 못 잤어. 잠 못 자. 밥도 못 먹고 미쳐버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저도 가족들 곁에서 일 년 삼 개월 동안 쫓아오고 있지만은 이건 아니라고. 물론 다른 법도 중요하지만은 이태원 특별법은 거부권 행사하면 안 됩니다. 기자님들 이거 안 돼요. 가족들 여기 앉아 있는데 경찰이 때리, 경찰 앞에 이거 때리쳐하고 이거 우리 기자회견 할 테니까 비켜달라고. 하기 싫으면 종로경찰서장 어디에서 다 잡아가. 나, 나부터 잡아가고 다 잡아가라고 다 차라리.
우리 지금까지 일 년 삼 개월 동안 집회도 하고 뭐 기자회견도 많이 했는데 우리 가족들 불법 저지른 거 없어요. 우리 여기 두 시간 이상 앉아 있을 거거든요. 너무 불편해요. 이것도 치워주시고 이 기자분들도 고생하시잖아요. 그거 하나 치워주신다고 우리가 뭐 크게 문제되는 거 없잖아요. 여기 있는 기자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저희들은 할 수 있는 게 이런 것밖에 없어요. 그냥 모여서 호소하고 소리 지르고 이것밖에 할 수 힘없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기자분들은 사진 한 장, 문자 하나로서 많은 걸 하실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이 세상도 바꿀 수 있고 누구를, 누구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잖아요.
저희들 이야기 잘 담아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바꾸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좀 공평하게, 예, 정부에서 하는 얘기만 쓰지 말고 저희들이 뭐가 문제라고 얘기한 것도 잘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도 이 특별법 거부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밝혀진 거라고는 군중 유체화 현상이라는 것밖에 없어요. 음, 내 아이가 왜, 왜, 몇 시에 어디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거를 알고 싶다는 거잖아요. 그거를 밝혀서 잘못하신 분들이 있으면 처벌을 하고 또 그중에 또 영웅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아이들을 많이 구해준 사람도 있을 거고 심폐소생을 해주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런 분들한테 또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고 싶은 거고요. 잘못한 사람들 처벌을 해야 되는데 경찰이 잘못한 걸 경찰이 조사해서 경찰이 발표했어요. 그리고 검찰에서는 그 대표자인 서울청장을 기소를 할 건지 말 건지 결론도 못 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니, 상황이었고요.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뭐 제대로 밝혀진 것도 없고 나오는 언론 플레이로 이상한 소리만 하고 우리 유가족들이 뭘 보고 믿어야 되는 거죠? 어떤 내용을 확인을, 예, 그리고 오늘 뭐 거부권을 행사하신다고 하시는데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란 얘기를 아주 우리나라의 높은 분이 하셨더라고요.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왜 거부를 하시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거부한 자가 범인입니다.